아까 이거를 먼저 얘기하면 어 이게 같은 문제다. 근데 그렇게 안 보인다. 봐봐. 얘 그리면 이, 이거 아까 이렇게 위볼 이렇게 됐지. 아까 필기한 거야 이거. 그래서 요게 직선이 여기서 요렇게 가. 가서 아까 어떻게 했냐면 넘겨갖고요. 지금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빼기 삼 엑스죠. 그럼 빼기 사 엑스고 마이너스 이에다가 빼기 k는 빵에서 여기 만나는 두 근이 만약에 봐봐. 그래서 알파랑 베타였잖아요. 아까 했던 거. 그럼 여기가 지금 여기가 지금 알파고 베타면 여기 두 근이 알파랑 베타여서 어 구한 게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 이고요. 알파 곱하기 베타가 뭐 구에서 이거 써보면은 이분의 빼기 빼기 k니까 이걸 뭐 구했냐면 y좌표는 여기 좌표 얼마 이거? 여기 집어넣어갖고 뭐 빼기 알파 빼기 이, 여기 뭐 빼기 베타 빼기 이거 차 구한 거 맞지? 근데 이게 다를까? 봐봐, 똑같이 보자. 그러면은 얘랑 다를 게 하나도 없는데 포장만 다른 건데, 그러니까 수학은요 처음에는 포장만 바뀌면 다른 거 같은데 봐봐, 아까도 직선과 이 차였죠? 직선 이 차죠? 그럼 둘이 만나죠? 그러면 얘도 똑같이 하면은 여기 근을 뭐 알파라고 하고 베타라고 하면 어 지금 y 값의 차이를 구하는 거 맞지? 그 이십오라고. 그러면은 봐봐, 근데 차이니까, 근데 봐봐, 길이거든, 길이. 어? 그러면 여기 좌표가 알파 컴마 엠알파고 어 이 좌표가 베타 컴마 뭐 엠베타일 거 아니야. 그죠? 근데 니네 잘 볼게, 얘는 지금 양수야 음수야? 얘는 음수야 음수. 그죠? 그러면은 여기 요만큼의 길이는요, 얘 길이는 얼마? 길이는? 음수니까 이거 마이너스 엠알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게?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러면은 여기의 길이는 엠베타죠. 맞아? 그 차이를 구하는 거 얘도 기니까 당연히 큰 놈 빼기 작은 놈 하면 m 곱하기 둘 뺄 거니까 이거 베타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는 거 맞지? 인정해요? 근데 얘랑 비슷하지 않아요? 어차피 좌표를 보고 y 집어넣은 거잖아. 그러면 똑같이 보기 얘도 너, 넘겨서 식 만들었으니까 얘도 넘겨서 식 만들어봐. 식 만들면은 x제곱이고 마이너 엠엑스고 빼기 오에서 는빵 되는 거 맞지? 그럼 여기 두 근이 알파랑 베타면 어 그냥 알파가 음수인 거예요. 그쵸? 그러면은 우리가 나오는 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고 이게 m이고 알파 곱하기 베타가 얼마고 이게? 이게 빼기 오면 되는 거 아닌가?
그쵸? 그러면은 길이의 차가 이십오란 얘기는 여기서 요만큼이 이십오란 얘기 아닌가? 끝났네. 그쵸? 그러니까 나봐, 진짜 봐봐. 이 문제하고 이 문제가 결국은 같은 문제다, 그치? 결국은 음수만 신경 쓰면은 얘가 바로 여기서 m이 나오니까 이게 m이잖아, m. m은 양수인 거 맞지? 그러면 m제곱 이십오예요. m은 오고. 그죠? 그러니까 요거하고 이게 같게 보이면 좀 수학이 보이는 거예요. 똑같네 그러면. 어, 처음 본 문제야 막 그러면. <laughs> 어차피 그 y 값을 비교하는 거니까 두 개 똑같이 보여 이제? 괜찮아? 이런 게 보여야 돼.